하나의 야심작 임팩트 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아니 뭐 얼굴만 새롭지 무대 매너나 노래 실력은 뭐 아주 그냥 농익은 네, 프로 가수나 다름없어 프로 가수니까 인사 한번 멋있게 또. 네.
셋, 넷. 안녕하세요, 임팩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임팩트입니다.
네, 임팩트입니다. 자, 각자 인사를 한번 또, 그죠? 신인이니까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임팩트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강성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임팩트의 둘째 석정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팩트의 전반적인 코러스와 보컬을 맡고 있는 변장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팩트에서 기타와 보컬을 맡고 있는 임팩트의 막내 류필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임팩트의 맏형이고요. 랩과 작사를 하고 있는 리더 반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제 뭐 각자 맡은 보컬, 뭐 여러 가지 파트가 있지만, 이제 앞으로 더 활발해지면 예능도 맡아야 되고, <laughs> 그죠?
네.
네, 우리 또, 선배 가수들처럼 각자 또 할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다재다능하게 많이 펼쳐주시기 바랬고, 시간 관계상 우리 또, 우리 제일 맏형이 임팩트, 임팩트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그래도 또 나름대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임팩트라는 단어 일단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말 그대로 그냥 임팩트 있는 음악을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자 하는 의미에서 지어진 그런
네.
네.
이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냥 들어도 임팩트 확, 확 와서 꽂히네요, 그냥.
네, 그렇죠.
<laughs> 자, 우리 또 임팩트 저희 롯데월드에 바빠지기 전에 많이 오실 겁니다. 그죠?
네.
바쁘시셔도 오시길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아쉽지만 더 얘기 나누고 싶은데 노래 한 곡을 더 듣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서 <laughs> 여러분들도 노래 한 곡 소개하고 노래 하나 더 들을까요?
네.
네, 저희들 김태우 선배님의 사랑비 여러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또 본인들 노래 말고 다른 노래랑.
네.
아, 또 재밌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하고 모레 또 저희 롯데월드.